여러분 안녕하세요. 찡구티비 찡구입니다. 오늘 할 것은 타노스 피규어인데 일단 이렇게 생긴 캐릭터고요. 난 뒤를 확인해보면 이렇게 헐, 여기가 뭐냐? 얘가 얘가 토른가? 아 이거 제가 잘 모르고 얘가 캡틴, 얘가 헐크, 얘가 토르, 얘가 그거 어쨌든 그런 영웅이 있는데 이게 가니까 이것밖에 한 개밖에 없어서 제가 사왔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머리. 짜자잔. 이게 스프링이 들어있어요. 여기 스프링. 여기 안쪽에 스프링 보이죠? 이쪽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는 점점 커지게 만들어져 있어요. 점점 커지고 여기 여기 그것들 마인드, 여기 파워, 여기 타임, 어, 타임, 여기가 소울인가? 어쨌든 그렇게 다 박혀있고 타노스의 칼 여기만 잘 돼있죠. 근데 옆에는 좀 그래요. 근데, 근데 이거 움직일 수 있어요. 짠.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주름도 있고요. 주름. 그 다음에 눈, 화난 눈, 뒤에 머리, 이거 발바닥. 영어가 적혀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타노스 이렇게 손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오, 너 쓰러지면 안 돼, 너 최강. 어, 안 되네. 어쨌든 이런 광고가 안 나왔거든요. 핸드폰에 광고가 나왔긴 했는데 핸드폰에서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이게 좀 멋있긴 합니다. 왜 멋있는지도 몰라. 일단 디테일, 디테일, 머리, 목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안 빠져요. 이거 제가 붙인 게 아니라 이거 그대로 있는 거예요. 머리는 이걸 차에 붙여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붙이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습니다. 오늘 타노스 소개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